기분 좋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다양하고 새로운 것들이 많아 흥미롭게 즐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때에 맞춰 필요한 것들을 누릴 수 있어 언제나 감사합니다. 지난 시절의 추억들을 되새겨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 감사합니다. 새 앨범에 차곡차곡 정리할 수 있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제 시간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곁에 있는 소중한 분들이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조금 더 쾌적한 공간에서 지낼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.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유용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감사한 삼백십오 일을 무사히 맞이하고 보낼 수 있어 기쁘고 감사합니다.